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칠월 십오일 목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어, 코스피 이야기하기 전에 잠깐 좀 미국 이야기라든가 좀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먼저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시작해볼까 해요. 요즘 미국장 분위기가 어떤가요? 요즘 미국장 우상향이긴 우상향이죠. 그죠? 전반적으로 보면 우상향입니다. 어젯밤에도 에스앤피는 올랐고요. 뭐 빠지더라도 적게 빠집니다. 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 빠지더라도 어, 예, 그 정도밖에 안 빠지고요, 나스닥이. 아무튼 미국장이 우상향하면서 슬슬슬 올라가고는 있어요. 근데 아무튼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 에스앤피가 어, 삼 거래일 동안 어딜 잘 넘지 못하고 이 거래일째 음봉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. 아직 어딜 붕괴시키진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이 정도 모습이면은 좀 상방을 보시는 분들도 어, 이거 심상치 않은 저항이 하나 있구나 라는 생각 정도는 할 수가 있겠죠. 뭔가 좀 고개를 한번 갸우뚱하긴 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음, 나스닥, 나스닥 같은 경우도 그렇죠. 어쨌든 나스닥 백 지수인데요. 제가 여러분들과 항상 보는 건 나스닥 백 지수입니다. 나스닥 백 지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속 우상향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, 조금 자세히 보면 뭐 대략적으로 이, 이날 칠월 칠일 대, 대충 이 정도쯤부터 해서 뭔가 좀, 어, 뭔가 이 부근에서, 뭔가 이 부근에서 어딘가에서 좀 매물이 좀 있다. 요 어딘가가 저항이구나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게 합니다. 탄력적이지 못하죠, 올라가는 게. 아무튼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, 삼 거래일 정도 움직임이 좀 좋지는 못하다. 이 정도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나스닥 백 지수는 당장 위험해 보이는 그림은 아닌데, 아무튼 좀 조금 약간 좀 답답하죠, 움직임들이. 어, 나스닥 종합 한번 볼까요? 사실 나스닥 종합은 이 제가 여러분들과 자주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어쩌다 이제 지금 이제 그냥 참고 삼아서 한번 보고 있는데요. 어쨌건 매매의 기준은 이 나스닥 백 지수입니다. 나스닥 종합이 아니고 나스닥 종합은 그냥 참고적으로 한번 보는데요. 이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저항이 인식되는 게 좀 모습이 좀 보이긴 하시죠. 보-, 보면요. 이날도 칠월 칠일부터죠. 칠월 칠일부터 해서 어딘가를 넘지 못하고 지금 저항이 일주일 정도 누적이 됐습니다. 별로 좋아 보이진 않죠. 요즘에 사실 그 시장을 끌고 올라온 게 아이티 대형주들이 좀 많이 끌고 올라왔잖아요. 근데 이 친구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어딘가에 넘지 못한다면은 분명히 에스앤피에도 좋은 영향이 가진 않을 겁니다. 하여튼 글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나스닥 백은 올라가려고 그러고 나스닥 종합은 오늘 밤에 사실 하락 마감하는 게 자연스러운 모습이긴 합니다. 오늘 하락할지 어쩔지 모르겠어요. 어, 이렇다라고 이야기해서 오늘 밤에 당장 하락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닌데, 아무튼 오늘 저녁에는 이제 기술적으로는 빠져주는 게 맞는 날입니다. 이 정도 해놨으면 오늘 밤에는 흘러내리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에요. 근데 이런 모습 만들어 놓고 올라버리면 이 지난 몇 거래일 동안 저항 만들었던 거 아무 소용이 없어지겠죠. 여기서 오늘 올라버리면요.
아무튼 이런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미국장이 아무튼 우상향하고 있는데 아직 이게 꺾였다라는 걸 이야기, 아직 이게 꺾였다고 하는 건 아닌데 우상향하고 있는데 지금 좀 힘이 좀 빠져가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. 그나마 지금까지 한국 시장이 반등하고 이래저래 좋은 모습을 보였던 거, 아시아장이 반등하고 급락이 안 나왔던 거는 이제 미국이 그만큼 받쳐줬기 때문이잖아요. 근데 이제 미국도 약간 좀 에너지가 다해가는 거 아니냐? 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좀 들긴 듭니다. 어, 이런 모습들을 좀 먼저 좀 미국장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아시아장 같은, 뭐 아시아장 같은 경우는 계속 좀 비리비리하고 있죠. 이거 일본인데요. 일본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보시면 뭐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아직까지 반등에 불과하고, 일본 같은 경우는 반등의, 반등의 고점이 벌써 나왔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. 이날 기점으로 해서 한 이 거래일 연속으로 좀 밀리고 있죠. 밀려 내려오고 있으니까 하여튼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약세를 보이고 있고, 오늘 중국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었습니다. 그죠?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일 퍼센트 오르긴 올랐는데, 뭐 어쨌든 지가 올랐다라고 해봐야 뭐 이런, 뭐 이 정도로 이런 단기 어떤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에 불과한 이런 모습에 아직 뭐 지나지 않아 보입니다. 오늘 중국장에서 있었던 이슈는 참고로 다들 아침에 말씀드려서 아, 기억하시죠? 중국 지디피하고 뭐 엠엘에프 만기와 뭐 재발행 여부 뭐 이런 것들이 오늘 이슈가, 예, 오늘 이런 이슈들이 있었는데, 사실 뭐 특별히 쇼크가 있고 이런 건 아니었고, 뭐 어떤 그죠? 뭐 엠엘에프 발행 금리 같은 것도 뭐 그대로 동결됐기 때문에 그냥 뭐 특별히 문제 없이 그냥 뭐 이렇게 잘 상승 마감을 해준 것 같습니다. 박스권 안에 있으니까, 박스권 안에 있으니까 뭐 하루 올라도 하루 내려도 이상하지 않잖아요. 재료 갖다 붙어서 그냥 올라, 그냥 오늘 상승 마감 시켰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여튼 뭐 얘도 박스권, 뭐 미국도 일단 가다가 조금 좀 멈춰 있는 정도 상태고, 어, 사실 지금 이제 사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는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렇게 저, 전반적으로 밑밥을 까는 거는 이제 오늘 유럽이 웬일인지 모르겠는데 밤 여덟 시 반인데요. 일 퍼센트, 영 점 팔에서 일 퍼센트대 골고루 다 빠지고 있어서, 어, 이런 이야기를 좀 한번 좀 드리긴 드리는 겁니다. 봐라, 전반적으로 좀 박스권이나 뭐 제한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, 미국도 좀 가다 멈추고 있고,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빌드업해서 <laughs> 이제 이야기를 좀 풀어나간 겁니다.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요. 아무튼 지금 현재 유럽 증시, 특히 독일만 보면 될 것 같네요. 유럽은 이 어떻습니까? 독일 같은 경우 여기가 전고점이죠. 여기가 전고점인데 전고점을 도-, 돌파할 것처럼 해놨죠. 이 정도 해놨으면 오늘은 가야 된다고요. 오늘은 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못 가고 있습니다. 사실 굉장히 치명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좀, 좀 치명적이죠. 그죠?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 치명적이라고요. 근데 일단 가야 될 자리에서 지금 현재 못 가고 있고, 이렇게 되면 뭐 기껏해야 뭐 이 정도 박스권 봐줄 수 있겠죠. 아무튼 뭐 이런 모습들.
특히 오늘 이제 유럽장이 이렇게 일 퍼센트씩 빠지는 거를 보면서 이제 제가 든 생각이 뭐냐면은, 어, 미국은, 미국은 가다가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고, 뭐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 뭐 박스권이나 아니면 반등에 불과하고, 어, 특히 유럽 같은 경우 오늘 갔었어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고 밀리고 있고, 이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까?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달러 강세의 어떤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전 세계 증시가 뭐 좀 혼조세를 보이거나 아니면 위쪽으로 제한, 지금까지는, 지금까지는 대부분이 무슨 이야기를 하면 하방경직성, 뭐 하방경직성, 예, 하방경직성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 하방경직성이라는 게 밑으로 잘 안 빠진다고요. 그죠? 밑으로 잘 안 빠지는 거 하방경직성이라고 하잖아요. 자꾸 자꾸 반등하려고 하고 이 자리 지키려고 하는 게 하방경직성인데, 근데 아무튼 지금 어떤 그 불확실성이 남아있지 않습니까? 테이퍼링이라든가 인플레이션이라든가 뭐 이틀 전이었나요? 씨피아이가 갑자기 튀어오른다든가 하는 그런 것들, 그와 관련된 어떤 긴축, 우려 이런 것들 때문에 어, 예, 그런 것들 때문인지 지금은 증시가 오히려 상방으로 조금 좀 제한을 받고 있다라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상방경직성이라는 표현은 없는데 이거 하여튼 뭐라고 표현을 하나 잘 모르겠네요. 하여튼 위쪽으로도 좀 제한적인 모습들을 전 세계적으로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 오늘 목요일인데 목요일까지 흘러왔는데 미국 시장도 한 삼 거래일 쉬고 있고, 음, 그리고 오늘 특히 유럽장 같은 경우가 어, 고점을 돌파한 척하고 딱 가졌어야 되는 자, 자리에서 못 가고 있고, 이런 모습들을 보면 야, 확실히 위쪽으로도 좀 제한적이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오늘 밤에 지금 현재 보시면은 달러 인덱스가 또 오르고 있죠. 달러 인덱스가 또 다시 구십이 점 오 자리를 또 다시 어, 돌파한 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달러 강세 추세, 그리고 유럽장에, 유럽장이 가야 될 자리에서 지금 못 가는 이런 모습들, 뭔가 하여튼 자꾸자꾸 고점이, 예, 글로벌 증시가 자꾸 고점을 좀 의식하고 있다는 이런 모습들이 조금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밑밥을 좀 깔아놨는데요. 아무튼 그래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올랐거든요. 그죠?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. 예, 제가 말씀드렸던 게 사백삼십육을, 사백삼십육을 돌파한 척 하면은 이, 이 반등 정도가 아닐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. 며칠 전에. 사실 오늘 같은 경우, 어, 조금 좀 고민을 하긴 했습니다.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가 좀 맞긴 맞는 것 같죠. 장 막판까지 특히 계속 쭉쭉쭉 올렸는데요. 사백삼십육을 사실 어떻게 이렇게 강하게 아직 뭐 완전 그렇게 돌파, 확 돌파한 척 한 것까지는 아니죠. 이 정도면은 턱걸이 정도 일단 해놓은 상태고요.
사실 사백삼십육 부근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, 지금 이 자리가 오히려, 지금 이런 자리가 오히려 좀 숏을 더 들이대 봐야 되는 게 아니냐. 그러니까 내가 숏을 잡을 생각이 있다, 난 진짜 위험 감수를 해볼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지금 이런 자리, 곱버스가 얼마죠 오늘? 천팔백칠십 원에 마감이 됐는데, 지금 천팔백칠십 원 뭐 이 정도 가격대는, 이 정도 가격대는 한번 위험을 진짜 감수해 볼 만한 그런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아니면은 바로 털고 나오든가, 뭐 그거는 이따 다음에 대응을 하는, 예, 그건 다음에 생각을 해볼 문제인 것 같고, 만약에 이제, 만약에 이제 난 이번에, 이번에 어쨌든 이번에 이 하락 추세가 극복이 안 될 것 같다. 그리고 제가 계속 밑밥을 깔았다시피 상방으로 좀 제한돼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, 어, 이런 생각에 동의를 하신다면은, 그렇다면 지금 자리가 오히려 사실, 어, 물론 제가 사백삼십육 돌파한 차 가면은 나가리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긴 했었지만은, 근데 지금 살짝 돌파한 차간 이런 상황은 오히려 한번 해볼 거면 손절이 아니고 조금, 예, 이 자리까지 왔으면 손절이 아니고 차라리 조금 더 강하게 잡아보는 걸 고려해야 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봤습니다. 사실 숏이 지금까지 움직인 거를 보, 보, 보시면 거의 다 그렇습니다. 사실 우리의 뒤통수를 치면서 늘 움직였거든요. 어, 코스피를 한번 쭉쭉 한번 보세요. 특히 뭐 최근 모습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 마치 갈 것처럼 해놨다가 여기 사월 이십일 날도 그랬죠. 사월 이십일 날도 아마 콜옵션 이십일선 바싹 갖다 붙었을걸요. 어, 이날도 사실 급등할 수 있었는데 장대양봉 띄워놓고 뒤통수 확 쳐버리죠. 그리고 오월 십일 날도 갈 것처럼 이렇게 해놓고 중요한 저항 막 살짝살짝 다 넘겨놓고, 어, 그리고 나서 막 밀어 제껴버리고. 사실 이날도 보세요. 사월 이십일 날 같은 경우도 아마 고점을 가장 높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날 고점이 사월 십오일 날 고점이 사백삼십사 점 이구, 이십일 날 고점이 사백삼십 점 삼이, 사백삼십사 점 사오네요. 그러니까 사실 고점도 더 높아졌죠. 이날하고 이날하고 비교해서 고점도 높, 고점도 더 높아지고 강한 모습 보였으니까 다음날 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인데 뒤통수 치고 뒤통수 치고 계속 이랬단 말입니다. 예를 들어 이런 자리에서도 뭐 이런 자리에서도 갈 것처럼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안 갔죠. 여, 여기서도 유월 칠일 날도 유월 삼일 날보다 고점 살짝 높여놓고 안 갔죠. 갈 듯 하면은 안 가죠. 갈 듯 하면 안 가죠. 갈 듯 하면 안 가죠. 특히 이날도 칠월 육일도 제가 사실 굉장히 좀 고민을 했던 그런 자리지 않습니까? 제가 요날부터 이제 숏을 매집한다, 어, 요날 이제 뭐 입지를 뭐 해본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제가 사긴 샀는데, 그런 표현을 쓰면서 이런 자리에서 제가 칠월 이일부터 조금 샀는데, 근데 이제 칠월 육일 날 돼서 굉장히 좀 고민을 하긴 했잖아요. 아, 이거 사백사십 넘어가면 안 된다. 야, 근데 또 넘어가려고 하네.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입니다. 손절을 해야, 어, 손절하기는 아까운 것 같아서 들고 갑니다 했더니 그 다음 날부터 또 자빠지잖아요. 지금 자리도 좀 그런 비슷한 자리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. 사백삼십육, 어, 지금 자리 위험을 감수해 볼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는 자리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요. 지금까지 보면 대부분 어떤 중요한 지지선들을 살짝 넘겨놓거나 고점들을 살짝 높여놓거나 요렇고 이렇게 해놓고 나서 다음날 밀어버리고 이랬거든요. 이번에, 이번에 이런 자리, 사실 뭐 원칙적으로 아주 칼같이 따지자면 사백삼십육을 돌파한 척 한 거니까 뭐 원칙적으로는 여기서 비중을 축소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은, 지금까지 흐름을 봐서는 제 생각에는 어쨌든 사백삼십을, 사백삼십육을 돌파한 척 하긴 했는데 턱걸이 정도로 안 차겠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조금 더 개겨보고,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한번 위험을 더 크게 감수해 보는 게, 오히려 이런 자리가 사실 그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이런 자리에서 뭐 여기 몇 시간 동안 못 넘길래 조금 샀다, 아 이날 조금 샀다 이런 얘기 드렸잖아요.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은 아침에 시가에 갭상승할 때 조금 사놓고 나서 또 가만히 있었는데, 사실 이쯤 되면은 내일 같은 경우, 내일도 만약 이 정도 사백삼십육 대에서 한번 살 기회를 준다면은 이런 자리는 한 번쯤, 어, 크게 대일 각오를 하더라도 한 번쯤 들이대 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, 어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흐름들을 봤을 때 그럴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렇게 글로벌 증시들이 대부분 어떤 고점을 못 넘는 듯한, 어, 상방 제한 뭐 이런 흐름이 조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코스피도 그 영향을 좀 받지 않겠냐. 그래서 사실 요즘, 어, 뒤통수 굉장히 많이 치는 증시이기 때문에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또 내일도 뒤통수 치지 않겠냐, 이런 생각을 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어, 사백삼십육 돌파한 척하면 분명히 안 좋은 게 맞긴 맞는데요. 근데 뭐 솔직히 그 몇 틱 안 넘었잖아요. 몇 틱 안 넘었으니까 이런 거 정도는 조금 우리가 좀 이런 거 정도는 좀 위험을 한번 감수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좀 들긴 듭니다. 코스닥 시장도 그래요. 코스닥 시장도 여러분들 보시면은요, 코스닥 백오십 지수 같은 것도 사실 보시면은 오늘 고점은 살짝 높였어요. 고점은 살짝 높이고 마치 갈 것처럼 만들어 놓긴 만들어 놨는데, 위험을 감수해 볼 거면, 사실 숏 베팅을 해볼 거면은 이런 자리에서 한 번쯤 들이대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합니다. 도망은 언제 가야겠어요? 도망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자리 칠월 오일날 종가, 요거 종가상으로 돌파한 척하면 도망간다라는 생각하고, 아무튼 이런 자리쯤에서는 한 번쯤 오히려 들이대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뭐 백오십, 코스닥 백오십 선물 기준으로는 오늘 고점 어쨌든 살짝 낮아졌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쯤 위험 감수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뭐 쌍고점 가능성, 어쨌든 그 고점을 살짝 높이더라도 뭐 쌍고점, 뭐 밀리거나 이런 가능성은, 어, 이런 자리에서 한 번쯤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어쨌든 여긴 이 저항을 아직 완벽하게 넘은 건 아니죠. 예, 지금 저항이 대략적으로 여기인데 이 저항을 아직 완벽하게 넘은 건 아니니까 이 저항을 믿고 한 번쯤 오히려 지금이 더 들이대 볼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오늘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. 하여튼 날씨가 요즘 굉장히 더운데 안 그래도 저도 오늘 장중에 스물스물 스물스물 적당히 오르는 거 보니까 좀 이제 슬슬 좀 슬슬 좀 짜증이 좀 날라 그러긴 하더라고요. 사실 이제 장 마감하고 컴퓨터 꺼놓고 잠시 좀 생각을 저도 좀 해봤는데, 어, 특히 그리고 오늘 유럽장이 일 퍼센트씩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는 걸 보니까, 야, 이것도 지난번처럼 코스피도 코스닥도 또 우리의 뒤통수를 후리려고 이렇게 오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사실 뭐 평상시에 뭐 확인하고 잡아라 라는 이야기를 좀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어쨌든 지금 이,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, 코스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 만들어져 있고, 뭐 환율 같은 경우 계속 달러 강세 이런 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쯤 이제 더 들이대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조금 평상시와의 뉘앙스와는 좀 다른 식으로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. 음, 환율 봐도 그래요. 환율 봐도 여러분들 제가 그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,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코스피 보면서 계속 뒤통수 치지 않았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환율에서도 사실 그렇거든요. 제가 이날도 뭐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지 기억이 나요. 유월 삼십일 날 환율이 보시면 이 천백이십칠 점 팔 원이 중요한 자리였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를, 이 자리를 음봉으로 붕괴시키길래, 야, 이 정도면은 이거 이제, 이거 이제 원화 강세로 가면서 주식시장은 조금 더 오를 모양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사실 이날 같은 경우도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페이크였죠. 그죠? 지나고 보니까 엄청난 페이크였죠. 오늘 환율의 움직임도 개인적으로 좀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좀 들긴 듭니다. 예, 오늘 지금 우리나라 환율의 움직임, 오늘 천백사십오 원 부근에서 시작해가지고, 어, 장중에 좀 올랐다 사십일 원 부근까지 밀어버렸는데요. 이것도 어쩌면 페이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. 어, 그래서 아무튼 조금 좀 우리가 그 오늘의 움직임까지는 일단 페이크일 수 있으니까 일단 하루 정도 더 지켜보고, 음, 하루 정도, 네, 하루 정도 더 지켜보거나 아니면은 이런 자리에서 한 번쯤 더 오히려 숏을 들이대보는 그런 전략을 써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오늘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미국장이나 해외장부터 밑밥 깔면서 이렇게 살살살 코스피로 넘어왔는데, 하여튼 그래서 오늘 좀 고민이 좀 많았어요. 장중엔 좀 고민 많았는데, 아, 저도 장 마감하고 나서 유럽장도 보고 이러면서 좀 생각을 좀 다시 정리를 해봤습니다. 하여튼 저녁 여덟 시 사십팔 분이 됐고, 오늘 밤 미국에서 또 파월의장이 나옵니다. 예.
굉장히 요즘 자주 보이네요. 그죠? 하여튼 잠시 후에 잠시 후에 그 이거 뭐죠? Initial Jobless Claim이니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가? 요거 발표되고요. 또 그리고 밤 열 시 반에 미국 개장과 동시에 파월 의장이 다시 한번 나와서 연설을 어, 할 예정입니다. 글쎄요, 뭐라고 할지 일단은 좀 저도 궁금해지는데 아마 어제 했던 이야기에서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위에 있는 이런 두 가지 이슈들 때문에 미국 주식시장이 좀 들썩들썩 할 것 같긴 하고요. 아무튼 오늘 미국 주식시장을 볼 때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 쓰셔야 될 점은 아무튼 그거, 미국이 가다가 일단은 주춤하고 있다. 오늘 밤에 삐끗하면은 이제 가다가 후진 기어 놓고 뒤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그저 옆으로 멈춰서 개걸음하고 있고, 오늘 자칫하면 후진 기어 들어가면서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다고요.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좀 강해 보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나스닥 종합도 약하고 이러니까 일단 뭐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에스앤피 멈춰 있고 나스닥 종합도 일단 뭐 어딘가를 계속 지금 잘 못 넘고 있고 이 부분에서 놀고 있고 이러니까 일단 뭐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어 그래서 하여튼 한 번쯤 더 들이대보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 정도 좀 말씀드려봤어요. 아니, 자꾸 했던 얘기 또 하네요. 네. 미국장 이야기 아까 전에 했고, 그죠? 아시아장 봤고 뭐 독일장 정도 살펴봤고 음, 이슈 말씀드렸고 하니까 여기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내일 내일 저도 일단 미국장 마감 어떻게 되는지 보고 내일은 하여튼 조금 음, 대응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내일은 좀 신경 써서 주식시장을 오래간만에 컴퓨터 앞에 좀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